자, 저는 지금 발리에 위치한 울루와투라는 곳에 있는데 오늘은 발리에서 조금은 특별한 날이에요. 오늘 날짜가 3월 22일 수요일이고 3월 22일 수요일은 발리에서는 네피데이라는 새해를 맞이하는 날입니다. 밖에 나가지도 못하고 밤에 어두워져도 불도 켜지도 못하고 하루를 조용히 집에서 경건하게 시작하자는 힌두교의 어떤 전통이라고 하는데 외출도 안 되고 배달음식도 안 되고 그냥 이 숙소에서만 무조건 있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24시간 동안. 오늘 숙소로 들어가는 딱 문을 열면 크게 한번 훑어보자면 일단 이쪽 공간은 서재 공간이고 이렇게 리빙 룸 있고 저쪽에 주방, 그리고 저 밖에 수영장. 서재부터 한번 볼까요? 서재로 통과하는 다른 문이고 이렇게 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렇게 작업할 수 있는 공간, 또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조금 공기가 쐬고 싶다 하면 밖으로 나와가지고 바로 이렇게 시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또 있고, 이 rowing machine은 왜 있는지 모르겠어. <laughs> 이거는 고장난 것 같은데. 그리고 서재에서도 바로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서재를 빠져나와서 바로 이렇게 공용 공간이랑 주방으로 이어지는데 이 주방이 아주 기가 막혀요. 깨끗하게 정리된 주방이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주방에서 바로 이어지는 이 수영장, 이게 기가 막힙니다. 이야, 이게 이럴 수가 있나? 수영장이 이렇게 쫙 펼쳐져 있는데 이 수영장이 깊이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수영장에서 앉아가지고 저 주방이랑 연결이 돼서 뭐 앉아서 맥주를 마신다거나 수영하면서 식사를 할 수 있고 약간 그런 낭만을 즐길 수가 있는, 이제 저희가 묵는 방인데 이렇게 큰 건물에 총 8명이 묵을 수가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렇게 그러면 2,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으짜 이렇게 욕실 있고 에어컨 있고 거실 있고 침대 쫙 있고, 열면 거의 무슨 울창한 숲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 느낌. 이 정도 컨디션의 숙소를 빌리는데 총 20만원 정도가 들었거든요. 20만원을 이제 8로 나누면 한 2만원 조금 넘는 금액이면은 1박에 이 정도 숙소를 모두 쓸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숙소에서 지내니까 그나마 하루 동안 밖에 아예 못 나가도 괜찮은 거지. 아, 나는 아예 못 나간다 그러면은 진짜 나는 좀 끔찍해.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 커피 내리는 머신이 없어. 커피 내리는 머신이 없다 보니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하루를 시작하려면 또 커피를 마셔야 되니까.
그리고 이 발리에서 지낸다라는 게 뭔가 저한테는 지금까지 여행을 다녀봤었던 어떤 국가들보다 어떤 지역들보다 발리가 가장 좀 만족도가 높은 것 같아요. 여행을 다닌다라는 느낌보다 이 지역에서 생활한다라는 느낌이 좀 더 커가지고 저한테는 굉장히 좀 새로우면서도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 같거든요. 오, 내려가라. 너무 더워서 그런가 입맛이 없어. 여행 다닐 때마다 제가 무조건 살이 쪘단 말이죠. 이 저번에 모로코랑 튀니지 뭐 이렇게 유럽 다녀왔을 때는 한 5에서 6kg 정도가 찐 것 같은데 발리에서 유일하게 여행하면서 살이 좀 빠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입맛이 없어져. 너무 더우니까. 이게 진짜 낭만 있지 않나? 딱 이렇게 수영 쫙 해서 와가지고 걸어 올라온 다음에 여기에 잡혀있는 뭐 콜라라든지 맥주를 한 잔 탁 하면서 칵 하는 거 아니야. 아유, 눈은 안 돼. 씻어야겠다. 낮잠을 자다 보니까 해가 벌써 다 져버렸네 이게. 오늘은 사실 시간이 되게 안 갈 줄 알았는데 막상 하루 동안 호텔에 있으니까 그냥 기절하듯 시간이 가버렸습니다. 이게 숙소가 낮에 봐도 예쁘고 좋지만 이렇게 저녁 때 왔을 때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이 들어와 있는 이 느낌이 굉장히 좋아요.
제일 마음에 드는 거, 이 주방과 수영장이 이렇게 의자로 연결이 돼서 수영하다가 맥주든 음료수든 한 잔씩 하고 그럴 수 있는 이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발리에서 어떤 숙소에 묵으시던지 간에 조금 인원을 여러 명이서 온다라고 하면은 뭐 다른 어떤 국가들보다도 굉장히 훨씬 더 좋은 숙소에서 묵을 수가 있으니까 발리 오실 때 그런 부분도 참고하셔가지고 뭐 인원이 좀 많다라고 했을 때는 에어비앤비 통해서 이렇게 좋은 숙소 한번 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더글로리 시즌2를 봐야 되기 때문에 저녁 먹고 누워가지고 보다가 또 잠들면 내일 하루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